네, 반갑습니다. 포스코엠텍 주주님들 차트마스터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포스코엠텍 우리가 계속해서 볼 건데, 지금 포스코엠텍이 여러분들 빠르게 급등하는 흐름들 보여주고 있죠. 제가 케이알엑스로 볼게요. 그러니까 지금 봐봐요. 엔엑스티로 봤을 때는 지금 어때요? 그러니까 시간, 그러니까 엔엑스티 그냥 시간 외라고 명칭할게요. 지금 엔엑스티 거래량 안에서는 빠르게 급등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잘 봐요. 제가 케이알엑스로 볼게요. 케이알엑스로 보면 어때요? 매도하는 흐름들이 여전히 남아있죠. 여러분들 보이죠? 음봉. 자, 근데 전에 포스코엠텍이 지금 구간에서 끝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면 어, 지금 요 박스권 있죠. 여러분들 지금 제가 가격 라인대를 잠깐 그려드리자고 하면은 지금 여기죠. 정확히 보면은 이 만 오천구백육십팔 원인데 이 라인들을 넘어가기 시작한다는 건 여러분들 뭐예요? 큰 상승세를 시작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위치가 여러분들 잡기 어려우실 거야. 왜냐면 앞전에도 어때요? 큰 상승세가 있을 뿐더러 차트가 찌부되어 있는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올라가더라도 크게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지 못해요. 이게 약간 윙인푸드랑 좀 똑같은데, 잠깐만요. 윙인푸드 제가 볼게요. 잘 봐요. 윙인푸드가 과거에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서 시세를 줬었어. 그쵸? 그리고 이거 나스닥에 대한 기대감을 어떻게 했습니까? 엄청 올라갔던 애들이잖아. 여기 보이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전에 포스코엠텍이 봐봐요. 이렇게 올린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봐봐요. 지금 요 위치 보세요. 이 위치. 자, 여기 똑같잖아. 여러분들 보여요? 이거 핸들링 주고 흔든 다음에 뽑아내는 움직임인데, 그러니까 저는 포스코엠텍도 이렇게 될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 이 포스코엠텍에 대해서 상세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한번 세워드려 볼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이 과거의 흐름부터 좀 봤을 때 포스코엠텍에 대해서 여러분들 물량들을 다 찔러주면서 내려왔어요. 그리고 저점을 잘 유지하고 있단 말이야. 만원 라인 깨지 않으면서. 그리고 지금 본격적인 돌파 시점에 앞서 있는데, 저는 일 차적으로 만약에 막힌다고 하면은 이만 원 라인 쐈다가 눌렸다가 그리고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지금 요 패턴, 요 모양을 한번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지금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제가 분봉으로 좀 가서 볼게요. 자, 포스코엠텍이 여러분들 어떤 흐름 속에서 올립니까? 지금 십오 분 봉상에 들어와 있는데 지금 계속해서 갭을 이용해서 올린단 말이야. 갭 띄워놓고 하락시키고, 갭 띄워놓고 하락시키고, 갭 띄워놓고 하락시키고. 그러니까 엔엑스티 거래량에선 어때요? 양봉처럼 보이지만 결국에는 어떻게 하고 있어요? 개인들의 전에 이렇게 내려올 때 단타 치는 개인들의 물량을 어떻게 하고 있는 거예요? 털어내고 있는 거다라고 좀 생각을 해요. 왜냐면 지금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포스코엠텍이 여러분들 요 라인이 굉장히 중요해. 지금 이 만 육천 원 라인이 지금 보시면은 더 많은 거래량들을 어떻게 하고 있어요? 소비하면서까지. 그러니까 이 얘기가 뭐예요? 돈을 쓰면서까지 어떻게 하고 있다? 억지로 올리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포스코엠텍이 돈을 이렇게 많이 쓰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세력들이.
내려가려고 이럴까요? 아니겠죠. 주가 올리는 움직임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는 건데, 일단은 리튬 공급 자체가 감소함에 따라서 수익 구조에 대한 개선이 일어났고요. 주가 상승이 매우 두드러지게 나타났죠. 기관들도 아, 지금 포스코엠텍에 대해서 매수를 하고 있고, 남아있는 이슈로 봤을 때는 일단 이 세 가지가 가장 커요. 이 리튬 가격에 대한 상승에 대한 지속성, 지금 중국 쪽에서도 희토류를 뱉지 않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 기업에 대한 원료만 안정적으로 뭐 인도네시아나 이런 데 가 들어가잖아, 포스코엠텍이. 그러면 이 포스코엠텍이 리튬 산업을 잡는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리튬 산업을 잡는다는 거는 이차 전지를 잡는다는 거고, 이차 전지를 잡는다는 거는 뭐예요? 양극재를 잡는다는 거죠. 양극재를 잡으면 뭐랑 이어져요, 여러분들? 그쵸. 양극재를 잡으면은 이에스에스 에너지랑 또 연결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연결 지을 줄 아셔야 되는데 이게 쉽지 않아요. 사실 주식을 오래 하셔야 됩니다, 이거를. 자, 그러면 이 철강에 대한 부원료와 이 포장 산업에 대한 중심의 구조로 안정적으로 가져가고 있는 포, 이 포스코엠텍이 저는 이제는 상승세가 나올 수 있는 시점에 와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이런 거겠죠. 그러니까 물론 가격 변동권에 대한 변동성을 파악하는 것도 중요한데, 저는 이 수급량에 대한 변화들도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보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외인들 같은 경우에는요, 이십삼 년도 시월부터 어떻게 했어요? 물량을 쭉 사왔단 말이야. 그리고 지금은 좀 낮아져 있는데 절반 정도 털어냈죠. 그러니까 오 퍼센트를 가져가고 있어요. 그러면 아직까지도 이 절반에 대한 물량은 어때요? 그쵸? 긍정적인 요소로 아, 지금 해석이 되고 남아 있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 잘 봐요. 지금 포스코엠텍에 대해서 제가 이 거래량들의 변화를 좀 볼 건데, 지금 이 현재 이 양봉의 시점에서 이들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지금 엔에이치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는 삼십삼만 오천 주에 대한 물량 여전히 들어오고 있고요. 미래에셋도 마찬가지죠. 사십일만 주. 케이비증권도 어때요? 십오만 삼천 주 주가 올리는데도 불구하고 물량 매집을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프로그램 에스엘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냐면 지금 매도세가 많아요. 여러분들 외인들이 좀 매도하는 물량들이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때요? 주가를 유지하고 있죠. 그 얘기가 뭐예요? 기관들이 물량들을 받는다는 거야. 여기까지 해석되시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다시 한번 이 포스코엠텍 봤을 때 저는 지금 이 대차 거래량을 좀 중요하게 보는데, 대차 거래량에서 이백오십만 주 쌓아놨단 말이야. 이 얘기가 뭐예요? 주가의 방향성은 하락으로 잡혀 있지만 지금 기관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다 받아주면서 억지로 올린다는 거야. 그러니까 물론 세력들도 같이 동행돼서 행동을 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구간 여러분들 포스코엠텍 너무나도 중요한 시점에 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만약에 이번에 쏜다 그러면 일 차 매도 라인 여러분들 만 팔천 원으로 잡으셔야 됩니다. 요 점까지 좀 꼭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는 여러분들이 더 이상 혼자서 대응하시다가 실수하지 마시고요. 이미 여러분들 이천 분이 넘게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제 텔레방 들어오셔서 함께 좀 대응 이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라이브 방송 항상 진행하고 있어요. 언제요? 아침 여덟 시마다 진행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참석이 가능하신 분들은요, 라이브 방송까지 좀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아, 나는 라이브 방송 참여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 있죠. 최소한 이 소통방만큼만이라도 들어오셔서 함께 좀 대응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공일공 이팔일공 사팔삼사 여러분 제 개인 번호니까요. 안심하시고 문자 보내시면 되고, 상단에 번호 보이죠? 입장이라고 보내놓으시면은 제가 텔레 링크 초대 드릴 거예요. 들어오셔서 함께 좀 대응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한테 이 히든 종목 좀 이야기 드려볼 건데, 자, 그래서 히든이 뭐냐면은, 자, 그래서 히든이 뭐냐면은 지금 제가 히든 종목 두 가지 여러분들 준비를 했어요. 자, 최근에 여러분들 엔비디아가 그 또다시 실적이 좋게 나오면서 지금 집중받고 있죠. 그러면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이 슈퍼 사이클이 내년까지도 혹은 길게는 오 년까지도 이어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전력 쪽과 그 다음에 전선 관련주 주목을 했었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공유를 드렸었던 건데, 제가 이렇게 좀 상세하게 안내를 해요. 그냥 종목만 띠링 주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어떤 산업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끌고 가야 될지 제가 피피티 파일로 작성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고, 지금 전선 산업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봤었죠. 자, 그러면서 들어갔던 종목이 뭐였냐면 지금 에이아이 데, 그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와 이 전력망 업그레이드 하는 거, 그리고 구리 산업에 대한 영향을 아, 미리 비춰줄 수 있는 대한전선과 엘에스마린솔루션, 가온전선 다 주가 뛰어오르기 전에 들어갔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지금 준비한 종목도 여러분들이 마찬가지야. 근데 아직 출발하지 않은 종목이에요. 그래서 제가 종목 잠깐 보여드리자고 하면은 지금 잘 봐요, 여러분들. 지금 주가의 흐름 자체를 어떻게 했어요? 전체적으로 하락하는 추세에서 앞전에 대량 매집, 매집 박스권 이어가면서 터트려주면서 다시 물량 매집을 이어가고 있죠. 그러면 지금부터 출발한다고 해도요, 못해도 여러분들 오십 퍼센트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란 말이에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잠깐, 아, 제 이 종목 보여드리자고 하면은, 자, 두 번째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은 지금 앞전에 있었던 어떻게 했어요? 앞전에 있었던 매집 파동들 대량의 거래량 터트리면서 물량 매집을 다시 하고 있죠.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 종목에 여러분들 정말로 집중을 하셔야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지금 유보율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 지금 현금 자산 총계를 보게 되면은 지금 삼백오십억까지 가져가고 있죠. 그리고 부채 총계가 조금 있긴 하지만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 구축하느라고 돈에 대한 비용 사용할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그래서 전에 여러분들이 이 히든 종목 꼭, 아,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아, 이 히든 종목이 정말로 여러분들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거 종목 받아가셔서 뭐 그동안에 좀 힘드셨던 것들, 아, 좀 해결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 안심하시고, 아, 영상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 꼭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공일공 이팔일공 사팔삼사 제 개인 번호니까요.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고 하시면은 히든 두 글자 남기셔서 꼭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다 무료로 전송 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문자 보내주세요. 네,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